반려동물 간식을 구매할 때 고려해야 할 몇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성분 간식의 성분 목록을 확인하여 건강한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단백질이 주성분으로 포함되어 있고 인공색소나 감미료, 방부제 등이 최소화되어 있는 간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반려동물의 특정 식이 요구사항이 있을 경우 그에 맞는 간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크기와 질감. 반려동물의 크기와 입에 맞는 크기의 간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작은 강아지나 고양이에게는 작고 부드러운 간식이 적합하며 큰 강아지에게는 크고 씹기 어려운 간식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영양가치 간식은 간식으로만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반려동물의 식사 일부로 고려되어야 합니다. 영양가가 높아야 하며 균형 잡힌 영양소를 제공하는 간식을 선택해야 합니다. 건강과 기능 간식은 반려동물의 건강과 기능을 지원할 수 있도록 선택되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치아 건강을 위한 치실 효과가 있는 간식이나 관절 건강을 지원하는 간식 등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제가 고려해본 간식은 댓글 상단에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반려동물 간식 구매할때 고려해봐야 하는 것들이었습니다.